하셔야 돼, 지금 하면.
네.
자, 편하게 누웠죠?
네.
허리 그 뒤에 아픈데 좀 편해, 안 편해?
편해요.
억지로 편한 거야? 나 시켜서 편하다는 거예요?
아니, 뭐, 이렇게 여러 가지로 풀어줬으니까 편한 걸로 생각하는 거죠.
안 편한데 편한 걸로 생각하는 거지? 아, 나 진짜 우리 선생님 진짜 너무 어렵긴 어려운데, 어쨌든 자, 지금부터 상체에 연결된 부분은 요 안에 다 들었어.
네.
이 안에.
네? 아, 생체생에 거기 다 들어갔다고?
여기, 그치, 요 안에, 여기 머리 위까지가 여기 다 들었어.
네. 네.
들었는데 지금 이거 같이 주고 요거 사용하는 거하고 볼 사용하는 거 같이 볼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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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예, 알았죠?
네.
자, 지금부터 자, 할 거예요.
네.
누워보세요. 내 손으로 보이면 발로 하면 돼. 발을 좀만 더 벌려봐요. 벌려봐요, 발을. 발 간격을 더 벌리세요. 발 간격, 다리 간격 더 벌려요.
이렇게?
그렇죠. 좋아요. 잘했어요.
네.
여기 내회전이라고 그래요. 내회전. 회전할 때, 그죠, 그죠.
네, 왜?
잘하고 있어. 그냥 하지 말고 여기다 펴봐.
네.
힘 줘봐. 쭉 펴.
네. 쭉 편 거예요.
그렇죠. 폈죠?
네.
여긴 들어요. 그렇죠.
네.
이 상태에서 시작하는데 무릎은 고정, 여기는 고정이에요.
네. 네. 네.
지금처럼.
네.
어우, 이 힘이 좋아요.
네.
그렇죠. 고정해서 이렇게 움직여봐요.
네.
좋아요.
네.
자, 잘 봐요.
네.
내려가서 여기까지 잘 움직이는데 여기 와서부터 여긴 대충 가버려.
네.
이렇게.
아,
이렇게 가니까 그러지 말고 왔으면 내려가서 최대한 바깥쪽으로 가게끔 이렇게 가서 올라와도 들어주는 것까지 가야 돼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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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니, 아니, 아니. 자, 내려가 봐요. 내려가 봐요. 내려가면 빨리 밀고 내려가서 완전히 가서 돌리는, 여기서 그냥 올라가지 말고 더 가서 이렇게 올리라는 거예요. 아니, 아니, 와서 올리라고. 자, 한 바퀴 일어나 봐요. 자, 선생님. 요 골반이 변화, 골반 바뀌는 거야, 지금.
예.
예?
예.
자, 내려와서 내려봐요. 내려와요. 안쪽 와서 눌러서, 눌러서, 최대한 누르면서 바깥으로 돌리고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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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펴봐요. 더 펴봐요.
어, 이야,
펴봐요. 이거 돌려. 바깥으로 네 번, 네 번. 이게 완전 굳었어.
어, 예.
그죠? 요걸 해야 되는데, 여기 뜯으면 아파. 어때요?
안 아파.
내가 지금, 어?
하체 쪽이 다 여기 허리 이하가 감각이.
여기 어때요?
안 아파요.
많이 풀어줄 수 있을 거야.
이상하네.
여기 오면 어때?
엄청, 엄청 아픈데요?
아파 안 아파요?
아파.
아,
아파 안 아파요?
아파요. 아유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파 안 아파요? 확실하게 해드려야지. 아파 안 아파?
아유, 아유, 아파, 정말로.
정말 아파. <laughs>
예,
이게 뭐냐면 이렇게 여기 얘를 여기 당겨주는 애야.
예.
한번 해봐. 다시 해봐요. 반대로 당겨줘봐. 옆으로, 옆으로.
무릎.
얘를 사용하면 안 돼. 안 쓰고.
아이고, 아이고.
보내봐 이렇게.
큰일 났네.
보내봐 옆으로. 선생님 봐봐.
잘 안 돌아가.
갔잖아.
예.
이렇게 옆으로 보내야지. 이렇게. 보내봐, 보내봐 이렇게.
그 이상하네.
보내봐요 이렇게.
보내보라니.
이렇게 보내라고. 안 가잖아.
예, 안 가.
가려고 그래야 돼. 가려고 그러면 여기 아프잖아. 그만 아팠던 데가 이 근육들이 잠들어 있는 거야.
예, 그러게.
근데 이제 힘이 조금 더 가려고 그럴 거야.
예, 예.
그죠?
가지질 않네.
안 가잖아.
예,
근데 그래도 갈라 그래야 돼. 이렇게. 이렇게.
예, 예,
이렇게. 그러면 여기도 근육통이 생기고 여기도 생기고 그게 생겨.
예, 예,
알았죠?
예, 예.
자, 요거 이제 알았죠?
그건,
그 대충 돌리는 게 아니고 최대한 내 갈라 그래야 되는 거예요. 그죠?
예.
자, 5개만 해보세요.
어휴. 근데 그게 개선이 될까요?
그럼요.
어휴.
선교사님, 그 안에 하나님이 일하신다니까.
예? 하하, 그래요. 아이고, 기도하면서 해야 되겠네.
그럼 더 감사하고요. 제가 하는 것도 아니고 선교사님 하는 것도 아니고 그 안에 하나님이 하는 거다. 이렇게. 그게 더 못하실 게 없잖아요.
그렇지. 안 해서 그렇지.
그렇지요, 그렇죠. 이거 지금 그렇게 말만 바꾸면 돼.
예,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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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여기를 사용하려고 그래야 돼. 잠깐만, 한 번 더 좀 아파 참아요.
예, 예.
예? 후, 해, 후, 후, 후. 내보내, 나보내, 나가라 그래. 후, 후.
엄청 아프다. 아이고,
알아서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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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
아이고, 숨도 안 나오네.
빨리 해요. 다시 후. 여기 덜 아프죠? 여기는. 여긴 덜 아프다, 덜 아파. 근데 진짜 아픈 데는 여기야, 여기. 예, 예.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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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여기, 그죠?
아이고, 엄청 아파요.
이건 더 죽었네, 더 죽었어.
예.
아이고, 내가 오후에 쓰러질 것 같아, 아무래도.
그러게, 아이고. 너무 그러시면 안 되지.
선생님, 운동하셔야 돼.
예, 오케이.
오늘 내 그것 때문에 지금 그대로 일러주는 건데, 선교사님 목표의식 안 가지면 안 돼.
예, 예. 오케이.
반드시 그 안에 하나님하고 같이 이걸 깨워내, 살려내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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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예? 이거 살려내, 요거. 그러면 정말 기적이 일어나, 기적이.
아,
안전뱅이 일어나 그러는 건 아무것도 아니요. 예?
예,
다시 한번 해봐요. 이렇게. 이렇게 보낼라 그래봐. 보낼라 그래봐.
이게 더 내려가질 않고, 예, 이게 아예 한 게 그거예요.
안 내려가도 돼. 좋았어. 자, 발가락 들어봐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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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서 보내. 들어서 보내봐. 이렇게.
아, 든 상태에서 그걸 해야 돼?
이렇게 되죠. 이렇게. 됐죠?
예.
가잖아. 이렇게. 다시 와서 내려오고 보내고.
내려오니까 그게 들려지질 않고,
됐어요. 됐어. 여기서 발가락 들어요. 들어봐요. 들어서 바깥으로 보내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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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여기 힘 들어가죠?
예,
아까보다 훨씬 낫죠?
예, 예.
느껴지죠? 오케이, 좋아. 다시 내려와서, 자, 들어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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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주고, 바깥으로, 바깥으로, 바깥으로. 이렇게, 이렇게 당겨봐요. 아까보다 훨씬 좀 좋아졌는데, 아우, 집중하는 모습이.
어, 자꾸만 해봐야 연습을. 예,
자, 이게 보고 하는 것보다 안 보고 하면 효과 더 좋아.
예. 아, 그래요?
네, 누워봐요, 이제.
아, 예.
누워봐요.